오늘 말씀드릴 종목 제로투세븐인데요. 제로투세븐 같은 경우에 유아용품 생산하고 유통을 하는 회사죠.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저출산 관련주로 묶이는데, 자, 지금 이제 금요일에 탄핵 인용이 되면서 주가 강하게 상승하고 연이틀 지금 이제 10% 넘는 상승한 방식이 좀 나와줬다라는 부분이고, 오늘 이제 이 윗꼬리 이 저항 부근에서 좀 밀리긴 했지만, 자, 아직까지 여러분들 기간이 많이 남아있어요. 무슨 기간이 남아있다? 대선에 대한 이제 기간이 좀 남아있는데, 우선 일정부터 잘 체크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대통령 선거일은 이제 6월 3일로 오늘 잠정이 아니라 확실하게 확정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후보자 등록 같은 경우에는 5월 10일, 11일 뭐 이렇게 일단은 진행이 될 것이고, 5월 4일까지 공무원은 사직을 해야 되고 후보자 등록을 해야 된다라는 점. 그래서 이제 5월 4일 전까지 경선이 아마 끝날 것이고, 그 전에 지금 한 달 약 남았는데 선거도 이제 준비를 하겠지만 정책에 대한 준비를 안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럴 때마다 빠지지 않는 게 일자리하고 저출산하고 일자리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저출산과 관련된 종목으로 일단은 지금 뭐 꿈비, 아가방 컴퍼니, 제로투세븐 이런 식으로 지금 세 종목이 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뭐 차트 흐름을 간단하게 좀 체크를 해보면은, 우선은 우리가 이전 고점 부분 여기가 강한 저항이었어요. 여기 돌파를 하다가 밀려버렸기 때문에 주가가 좀 많이 밀렸는데, 자, 이 부분을 단 이틀 만에 올려버립니다. 이전 고점을 돌파를 해버립니다. 자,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우리는 이 부분이죠. 6,400원 영역에서 지지를 했다라는 것만 해도 의의가 있다. 만약에 깨졌다라고 하면은 추세가 쉽게 이렇게 밀릴 가능성이 있는데, 요 윗단에서 오늘 상승 의지도 분명히 있었고, 정책 이슈가 일단 아직까지 많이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번 주가 좀 피크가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로투세븐 같은 경우에 6,400원 일단 이탈 안 하면은 크게 문제 없다라고 생각하고, 거래량 터졌던 부분 좀 체크하면은 우리가 이제 단기적으로 60분 봉을 볼 때 거래가 일단 처음으로 많이 들어왔던 부분은 이 라인이에요. 여기서 뜨고 주가 조정 나왔지만 거래가 없었어. 거래가 없었기 때문에 거래가 없던 이제 저가 5,450원이 일단 안 깨지고 바로 이제 이전 고점 돌파하면 슈팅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건데, 바로 슈팅이 나왔죠. 주가 또 밀리지만 거래량 없이 빠졌지만 다시금 이제 추세 전환하면서 올리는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이전 고점을 못 넘어버렸어요. 그러면 이제 주가가 좀 잠깐은 밀릴 수가 있어요. 특히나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여기 거래가 좀 붙었기 때문에 오늘 저가라고 볼 수 있는 6,200원 밀리면은 주가가 좀 하락 추세로 좀 갈 수 있는데, 6,250원 여기 사이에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정확하게 가져갈 필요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오늘 이제 에르코스라는 부분, 꿈비, 여기 차기 정부의 출산 장려 정책에 대한 부분을 강화하겠다. 에르코스 같은 경우에 자체 브랜드 룹솔이죠. 이유식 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 꿈비 같은 경우에는 놀이방 매트나 이제 유아용 침구류나 이런 것들을 좀 생산하는 회사인데 테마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크게 이제 회사에 대해서 분석할 필요성은 없고, 출산 아동 관련된 이슈가 타면은 가는 건데 그 부분을 결국에 차트로 잡아내야 된다는 거죠. 일단은 단기적인 추세, 여기서 내려오는 추세는 하락 추세로 좀 벗어나서 상승 추세로 좀 전환했고, 여기서 일단은 이전 저점 5,770원을 안 깨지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이 종목 기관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도 크게 좀 의미가 없기 때문에 단순히 테마로 접근한다라고 했을 때는 단기적으로 우리가 3,000원대부터 시작을 해서 뭐 4,000원, 5,000원 밟고 지금은 이제 6,000원까지도 지금 돌파한 상황입니다. 지금 이제 7,000원도 오늘 터치 한번 했는데 7,000원 영역에서 좀 아쉬웠던 부분은 이전의 고점 거래량 터지고 내려왔는데 다시 갈 때 무조건 갔어야 되는데 밀렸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필히 내일 같은 경우에 좀 조정 가능성도 어느 정도 열어둬야 되는데, 조정 나오더라도 제가 말씀드렸던 6,300원대 중반 6,370원 정도 안 깨지면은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일 중요한 것은 세력의 매집 신호라는 것을 포착을 잘해야 됩니다. 우리가 금요일에 좀 종목을 좀 들어갔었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좀 보내드렸어요. 6,200원 이하의 매수, 초록색 다이아 이 매집 신호가 떴다. 4월 4일 날 11시 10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단문의 문자를 좀 보내드렸는데 많은 분들도 수익 나셨겠죠? 제로투세븐이 6,200원이다 라고 하면은 바로 요 라인인데, 요때 이제 추세가 이제 턴하기도 했어요. 이전 고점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하락 추세를 벗어나서 상승 추세고, 여기서 한 번 더 이전 고점 돌파할 때 이제 매수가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자, 저희 채널은 이제 그 전에 또 6,200원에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떴을 때 이제 공략이 들어갔습니다. 4월 4일 이날인데요. 이날 같은 경우에도 사실상 이제 6,000원대 말씀드렸는데 초록색 다이아 떴죠. 요 신호가 뭐냐면은 세력은 결국에 증권사 통해서 매수할 수밖에 없는데, 증권사 89개의 순매수 수량을 AI가 이런 것들 검증해주고 특정 가격의 매수에 대한 부분에 대한 포지션을 좀 체크를 해주고 알려주는 거예요. 매집을 했다라는 부분은 머지않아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 그럼 여기 안 깨지면 크게 문제가 없겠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100% 무료로 우리 여러분들 이 댓글에, 하단 댓글에 링크가 있는데 그 링크 클릭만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제로투세븐 관련해서 내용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로라고 알려주시고, 그리고 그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바로 이제 구독이라고 이제 메신저가 뜨고 그 다음에 전송하기 버튼이 나옵니다. 옆에 오른쪽에 전송하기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요 신호 뜰 때 정확하게 알려드린다라는 부분 말씀을 드리고, 여기 하단에 매입 단가 초록색 뜰 때 매입해서 두 자리 세 자리 숫자 수익 나고 있는데, 나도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방법 좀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뉴스 뜨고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늦다. 항상 늦다. 뉴스 뜨기 전에 사야 한다. 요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떨어질 때마다 사면 비효율적이다. 그러니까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사야 효율적이다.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죠. 하단에 이 뉴스와 공시 빈도를 그래프로 보시면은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점점 늘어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도배가 됩니다. 근데 뉴스 뜨기 직전에 이런 자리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뉴스가 뜨기 직전에 산다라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이걸 뭐 뉴스 찾아보고 공시 뜬 거 보고 게시판 들어가 보고 유튜브 찾으러 다니면 시간이 다 갑니다. 어느 세월에 좋은 위치에 매수하고 매도하겠습니까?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내려갈 때마다 계속 매수를 하면은 불안할 수밖에 없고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데 빠질 만큼 어느 정도 딱 빠지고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매수를 한다라면 수익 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제는 챗GPT처럼 AI를 활용해서 일해야 합니다. AI 시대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매수도 매도 같은 경우에도 손쉽게 총 89개 증권사가 있는데 여기에 순매수 수량, 그러니까 순매수 집계를 통해서 근거 있는 이 매수 강도와 흔적 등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AI가 자동으로 매집 신호를 잡아주는데, 잡아주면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그때만 사면은 실제로 수익이 난다라는 겁니다. 저도 손실만 보다가 이 시스템 하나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그리고 이게 거짓인지 그리고 참인지를 요새 조작이 워낙 많아서 제대로 증명하고 알 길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채널에다가 종목명을 검색을 해서 뜨기 직전에 얘기를 급등했는 게 맞는지 이걸 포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1위 알테오젠 포함해서 우리 채널에서 검색하면은 많고 많지만 단기로 가장 핫했던 두 종목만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저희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DS 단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요 DS 단석만 이렇게 모두 보기 하면 DS 단석이 나오죠. 보시면은 7월 이후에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10월 28일부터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그 다음부터 계속 승승장구합니다. 10월 28일 날 영상을 딱 보니까 실제로 우리 채널에서 10월 28일 9시에 DS단석을 7만원에 여기 초록색 다이아 AI 신호에 맞춰서 매수 신호가 들어갔는데 이날 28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AI 신호가 떴다라는 거죠. 요 신호에 맞춰서 매수했다라면은 2배 이상의 상승을 누릴 수 있었다. 자, 그래서 이날 이제 말씀드리고 7만원에 말씀드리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니까 보니까 11월 1일부터 조회수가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올라가니까 조회수도 이제 뒷받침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알테오젠만큼이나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죠. 이거 완전히 뜨기 직전에 뭐 9월 달에도 처음 언급드렸지만 여러분들 늦게 사더라도 초록색 뜰 때만 사면 대박이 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릴 텐데 11월 9일 날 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11월 9일 날 이 펩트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면 주가가 뜨기 직전에 문자 메시지 보내드렸던 거 11월 8일 날 지금 88,000원에 드렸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초록색 뜰 때 주가 급등 나오고요. 주가가 빠질 때마다 살 필요 없이 초록색 다이아가 뜨면은 그때부터 뭐한다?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여기서 못 잡는다고 하더라도 이 신호가 뜰 때 다시 뜨면은 매수하면은 항상 수익이 나기 때문에 요 신호를 잘 주목하셔야 되는데 AI 신호 받는 방법 무료인데 그리고 간단한데 이거 10초 만에 설명드릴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하단에 여러분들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에 요 링크가 있는데 요 링크 딱 클릭하면 이제 되고요. 그럼 자동으로 신기하게도 구독이라고 세팅이 됩니다. 요것도 AI로 되는데 요거 이제 여러분들 전송하기 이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 특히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바로 문자가 갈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걸 왜 제가 무료로 하는지에 대해서 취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때 신호를 보내드리면 당연히 이제 수익 나는 걸 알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초록색 매집 신호를 드린다 제가. 그러면은 수익이 난다. 그러면은 신기해서 채널 영상을 자주 본다. 그러면 조회수가 올라간다. 그러면은 저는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수익금으로 문자를 제가 보낸다. 그러면 또 수익이 나겠죠? 그러면 또 채널 영상을 계속 본다. 그리고 조회수가 또 올라간다. 그러면은 제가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고정적인 수익, 저는 고정적인 광고 수익, 함께 고정적인 수익을 내보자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신호를 정확하게 드릴 테니까 우리 이 댓글창 하단에 이 링크만 클릭하시고 전송 버튼만 보내세요. 그러면은 이 신호를 마음껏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파이팅 하시고요.